할렐루야. 하나님께서는 살아계셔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우리의 소원을 아시고 또 속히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이사야서 41장 말씀을 같이 봅니다. 자, 150년 후에 일어날 일들을 하나님은 너무나 생생하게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지금 이 말씀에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 일은 분명하게 역사적으로 이루어진 것을 이미 우리는 다 알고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정확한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고레스라는 왕을 세웁니다. 그래서 메대 바사 연합군에 의해서 바벨론이라는 그 거대한 나라, 영원히 있을 것 같은 그러한 강대한 나라가 무너지죠. 그래서 이제 이 바사의 고레스 왕을 하나님은 사용하셔서 이 유다 백성들이 70년 동안 포로 생활을 했는데 이 고레스 왕을 통하여서 이제 그들에게 선포합니다. 너희들이 원하는 자는 누구든지 고국에 돌아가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래서 1차, 2차, 3차에 걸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포로 귀환을 하게 되죠. 자, 이 41장 지금 이 전반부 1절로 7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 바사왕 고레스를 일으켜서 이 바벨론 제국을 정복하게 하고 열방의 나라들을 정복하게 할 것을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열방의 나라들은 이제 새로운 나라 바사 제국에 의해서 두려워 떨 수밖에 없고 정복을 당하고, 그리고 그들은 또다시 이 열방의 모든 나라들이 우상 앞에 절을 하며 구해주기를 간절히 이렇게 바라는 그러한 모습들을 여기에서 보여주고 있고, 또 8절로 20절에 보면 이제 정반대로 이 열방의 나라들은 바사 제국에 의해서 두려워 떨지만 하나님의 선민, 택한 백성들에게는 포로에서 돌아오는 그런 하나님의 축복이 있고 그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택한 선민은 어떤 환경에서도 하나님께서 지키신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은 동일하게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바벨론 제국과 같은 거대한 나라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것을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백성은 그 가운데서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하나님이 이 역사를 주관하셔서 그 안에서 우리가 승리하게 될 것을 약속해 주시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주변의 열방 나라들은 아무 일도 하지 못하는 우상들을 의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미래의 일을 구하는 거예요. 그러나 우상이 무슨 능력이 있습니까? 오늘 이 성경은 그 반대로 미래의 일을 보여주시는 분은 오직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사실 이 말씀을 통해서 보여줍니다. 하나님만이 역사를 주관하시고 하나님만이 미래를 예언해 주신다라는 것을 오늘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약속을 해주시고 있는 말씀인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예언 성취를 통해서 여호와 그 하나님이 참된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열방에 선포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4장 17절로 32절에는 두 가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데 그리스도인의 생활 원칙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말씀합니다. 그래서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는데 새 사람으로서 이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되나 두 가지를 바울은 권면하죠. 심령으로 새롭게 되라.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우리는 옛사람 벗어버리고 새 사람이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새 사람 된 우리는 심령으로 새롭게 되고 하나님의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답게 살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리스도인이 된 우리가 이웃과의 어떤 관계를 가지며 살아야 될 것인가. 그래서 25절로 32절까지의 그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 말씀의 요약은 뭡니까? 하지 말 것과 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우리의 이 모임, 교회가 하나 되는데 해를 가하는 그러한 악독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교회의 일치에 하나가 되는, 교회가 하나가 되는 데에 미덕을 끼치는 일이 있는데 오늘 그 일을 분명히 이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 해를 끼치는, 교회가 일치하는 데 해를 끼치는 모든 악덕은 버리고, 그리고 교회가 일치하는 데 하나가 되는 미덕은 취하라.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취해서 교회가 하나가 되어서 뭐합니까? 전도하고 선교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을 하면서 살아가야 될 것을 사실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저는 한 절 말씀을 이사야서 41장 10절의 말씀을 봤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이 말씀 들으면 끝난 거예요. 뭐 설교할 필요가 뭐가 있겠어요? 이 말씀 자체가 힘이요, 능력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 아닙니까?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문서화해서 약속을 해주셨는데 이거는 변치 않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떠한 시대를 살아가든지 이 말씀이 우리에게 힘이 되고 능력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대에 뭐 다 어렵다고 하잖아요. 이러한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 얼마나 위로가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어쩌다 예수 믿으셨어요?
여러분 정말 어쩌다 예수 믿으셨어요? 이것이 은혜고요, 이것이 축복이요, 이것이 우리가 자다가도 일어나서 춤을 출 일입니다. 할렐루야. 다윗만 뭐 하나님의 법궤 앞에서 옷이 벗어지도록 춤을 춥니까? 우리는 밤중에 일어나서 춤을 춰야 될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거죠. 이 미국의 CBN 뉴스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코로나 위기 가운데 두려움에 맞서고 믿음을 견고케 하기 위해서 성경 구절 12가지를 이렇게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 이 매체는 팬데믹 상황에서 하나님의 말씀은 걱정과 두려움을 희망과 치유로 바꿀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을 자신의 삶의 통치자로 인정하는 모든 이들에게 주님은 평안의 왕이시다, 지금 그렇게 선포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두려움으로부터 우리를 건져내시는 하나님의 능력에 관한 성경 구절들은 이겁니다. 그러면서 많이 있는데 12가지를 소개하고 있는데, 이건 성경 구절은 뭐 필요하시면 저한테 개인적으로 <laughs> 말씀하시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두려움과 불안과 공포는 바이러스 같이 어느 곳에나 있습니다. 어느 시대나 있습니다. 이러한 것은 바이러스처럼 끊임없이 우리에게 붙어 있는데 없앨 수는 없어요. 같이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완전히 없어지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지금 전 세계는 어떻습니까? 이 코로나 팬데믹으로 계속 변이 바이러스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일 때문에 불안하고 두려워하고 이 세상 사람들이 공포에 떨고 있는 거예요. 또 우크라이나 전쟁은 얼마나 우리에게 불안과 공포가 이 세상 사람들에게 두려움을 주고 있습니까? 그 일로 말미암아 전 세계가 지금 어때요? 경제적인 아주 이 치솟는 물가로 말미암아 경제적으로 이 우리가 감당이 안 되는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전에는 제가 가스를 제 차에 50불만 넣어도 아주 풀로 그냥 다 비어서 풀로 이렇게 채워졌는데, 요즘은 거의 80불에서 100불을 넣어야 되는 그런 시대. 제가 이스라엘에서 이 운전하고 다닐 때에 이스라엘은 여기보다 배가, 모든 물가가 배가 더 비싸요. 그때 가스를 100불씩 넣었거든요, 렌트카를. 그런데 그 시대가 지금 우리가 캘리포니아에서 살고 있는 시대하고 똑같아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뭐 가스뿐입니까? 전체적인 그 물가가 얼마나 많이 이렇게 올랐는지 아마 이것은 우리가 너무나 피부에 닿게 느끼고 있는 그런 현실을 지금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요, 사람들은 불안해지는 거예요. 이 세계의 최강대국이라고 일컫는 미국이 이런 어려움을 겪는다면 다른 나라는 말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아프리카, 한 달에 월급이 100불, 120불, 그걸로 살아야 되는 현실입니다. 그래서 물가는 너무나 많이 올랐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우성칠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이런 일이 있을 때에 사람들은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고 있는 것이죠. 자, 이런 세계적인 환난 가운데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이 있는데, 오늘 41장 10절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저와 여러분이 새 힘을 얻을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 약속의 말씀은 첫째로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자, 이 10절은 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는 아바 아버지라 부르고 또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창조주 하나님이신데, 그런 하나님을 믿고 우리가 산다 할지라도 두려운 일들이 생겨요, 안 생겨요? 생긴다는 거예요. 우리에게도 그러한 일들이 얼마든지 생길 수 있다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된 자에게는 그러한 일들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한다라고 약속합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직접적으로 소망을 주시고 말씀을 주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셔서 그 하나님을 믿는 자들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하늘의 천국에 소망을 두고 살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믿는 자들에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세상에 두려워하고 불안과 공포에 떨고 있는 자들에게 그래서 우리가 전도해야 되고 선교해야 되는 것이죠. 이 사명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무리 큰 어려움이 있어도, 아무리 큰 우리가 감당하지 못할 예기치 못한 그런 일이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환경 바라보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시편 91편 2절로 3절에 보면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이미로다. 아멘. 믿습니까? 믿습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여기에 지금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이건 세상의 모든 일들이 우리에게 올무로 다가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 올무에서도 건져내 주시고 또 여기에 심한 전염병에서도 건지실 것이라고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편 저자는 그 하나님을 향해서 이렇게 찬양하고 노래할 수 있는 것을 여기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믿습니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은 반드시 이루신다. 그래서 인생의 올무에서 또 심한 전염병에서 아무리 코로나 팬데믹이 수많은 변이 바이러스로 우리에게 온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서 건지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뭐 걸렸지만 건강하잖아요. 할렐루야. 예, 저는 안 걸릴 줄 알았거든요. 예, 안 걸릴 줄 알았어요. 그랬는데 선교지를 가려고 하니까 딱 걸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예, 비행기표 비싸게 물고도 또 못 갔어요. 연기하고도 못 갔는데, 그런데 그것이 아프리카 가서 제가 걸렸잖아요. 걸리고 나와서 아프리카를 가니까 이제 제 안에 강력한 항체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그냥 막 통성기도 하고 있는 70명의 학생들 다 그냥 뭐 안수하고, 예, 그래도 제가 이렇게 살아서 여기 <laughs> 왔습니다. 예, 이렇게 항체가 한 3개월은 간다 그래요. 그래도 조심하라고 목사님 조심하세요 그러는데, 저는 안 걸릴 줄 알았는데 걸려도 하나님이 그 가운데서 지키시고 보호하신까. 근데 우리 담임 목사님은 절대 걸리면 안 되죠. 그죠? 저는 뭐 2주 그냥 집안에 집콕하고 있어도 <laughs> 할렐루야인데, 담임 목사님이, 예, 그래서 우리가 기도가 필요한 겁니다. 할렐루야. 담임 목사님을 우리가 기도로 그냥 주님의 보혈로 그냥 우리 담임 목사님 막 덮어주세요. 그래서 목사님 그냥 우리는 못해도 목사님은 마음껏 하시도록, 마음껏 하시도록, 예, 그렇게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끝까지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자, 두 번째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은 뭡니까? 나는 네 하나님이라. 나는 네 하나님이라. 자, 이 말씀은 뭡니까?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라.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뭡니까? 나의 아버지 아닙니까? 나의 아버지, 나의 하나님. 우리가 그렇게 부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이것을 우리가 생각하면 놀랄 필요가 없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시편 100편의 3절에 보면 뭐라고 말씀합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지으신 분이요, 하나님은 우리를 소유 삼으셨고, 그러니까 너는 내 거야, 이 말씀이거든요. 그리고 하나님은 너는 나의 백성이고 내가 너를 길러주겠다, 내가 길러주는 양이다, 이렇게 약속하고 있는 거예요. 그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생각할 때에 우리는 이 세상의 그 어떤 것으로부터 놀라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조금만 일이 생겨도 깜짝 놀라고, 이거 어떻게 하나, 불안하고 두렵고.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라고 부르는 사람들은 놀라지 말고 담대히 나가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다 당해요. 다 겪어요. 다 우리에게도 와요. 그러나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놀라지 않게 된다라는 것을 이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잖아요. 그래서 함께 하시겠다, 내가 끝까지 영원토록 함께 하시겠다라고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자, 셋째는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현실은 팬데믹의 이런 어려움, 두려움이 있죠. 경제적인 위기가 있죠. 이런 게 오면 사람들의 마음이 어떻게 돼요? 약해지는 거예요. 마음이 약해집니다. 그러니까 자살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가정이 파탄에 이르고요. 가장들은 밖으로 내몰려서 홈리스가 되고요. 젊은이들은 꿈을 잃어가고, 그 꿈을 잃어가고 방황하는 지금 현 시대의 현실을 우리는 지금 보고 있지 않습니까? 이러한 때에 이 세상에 아무리 이 불안이 다가오고 점점 더 사람들이 심령이 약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너를 굳세게 해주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너무나 잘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가데스 바네아에서 이 12명의 정탐꾼을 보냈어요. 근데 돌아온 사람들이 10명의 정탐꾼들이 뭐라고 보고합니까? 눈으로 보이는 환경만 보고한 거예요. 아, 그 땅에 가니까 철병거가 있고 강한 성이 있고 그 사람들은 장대해서 우리는 보기에 메뚜기 같다. 그러니까 세상을 보면, 환경을 보면 하나님이 안 계시면 우리는 세상 앞에서 메뚜기 같은 인생을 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것이 10명의 정탐꾼들이 보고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백성들이, 출애굽한 모든 백성들이 울며 모세를 대적하고 돌을 던지고, 야, 우리가 한 지도자를 다시 세워서 애굽으로 돌아가자, 이런 난리가 광야에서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불평불만하고 10명의 정탐꾼 말만 듣고 하나님의 말씀 듣지 않는 자들은 광야에서 20세 이상에 다 멸망했다, 다 죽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자, 그런데 여호수아 1장 9절에 보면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여호수아가 밟을 땅, 가나안 땅은 정말 어렵고 힘든 그런 땅이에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보다도 더 힘든 일이었을 거예요. 가보지 않은 그 땅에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잖아요. 그 땅을 들어가는데 하나님이 직접 여호수아에게 약속하시고 있는 거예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그러니까 우리가 코로나 팬데믹 앞으로 계속 지속될 거예요. 앞으로 어떤 일이 전 세계적으로 일어날지 모릅니다. 이 우크라이나 전쟁 우리가 생각이나 해봤습니까? 얼마나 그 일로 말미암아 세계적인 경제 파탄이 지금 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너와 함께하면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하나님은 약속하십니다. 그러면 됐죠. 그렇죠? 네 번째로, 내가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어 주겠다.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십니다. 이건 뭡니까? 내가 너를 도와주겠다라는 거예요. 지금 여기 보면 이 말씀이 세 번 반복되고 있는데 10절에 보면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13절에 보면 내가 너를 도우리라, 14절에 보니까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연약함을 얼마나 잘 아시는지 뭐라고 말씀합니까? 내가 너 도울 거야. 내가 너 도울 거야. 내가 너 도울 거야. 세 번씩이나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내가, 내가, 내가. 하나님이 네 번이나 이 말씀을 하시면서 이렇게까지 강조하고 계시는 것을 우리가 여기에서 잘 볼 수가 있습니다. 성경에는 고난을 승리한 사람들의 예가 참 많이 나와 있죠. 우리 지난 금요일부터 주일까지 King David, 우리 뮤지컬 정말 감동받았어요. 정말 감동받고 은혜 받고, 야, 정말 하나님 이런 교회에 제가 있다는 게 감사합니다. 이번에 너무 많은 분들이 수고했는데, 그런데 그 다윗이 영광의 왕이 아니라 그런 기름 부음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사울 왕을 피해서 도망다니는 도망자, 10여 년 이상을 고난 가운데 환난 가운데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한 번도 그를 떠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것을 다윗은 시편 34편 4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여호와께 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또 6절에 보니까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다윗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두려움에서 건지시고 환난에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망자의 신세, 또 이방 나라에 미친 척하면서 침을 흘리면서 그렇게 돌아다니면서도 그 가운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야, 이거 얼마나 멋있는 고백입니까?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죠. 27장, 사도행전 27장에 보면 이제 복음 전하다가 죄수가 되어서 로마로 이송이 되잖아요. 그런데 바다 가운데서 유라굴로라는 풍랑, 광풍을 만나게 되죠. 그리고 이제 거의 다 죽게 됐어요. 그런데 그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20절에 보면 여러 날 동안, 그 배경이에요. 여러 날 동안 해와 별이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여망이 다 없어졌더라. 끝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24절로 25절에 바울아 두려워 말라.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행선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아, 나 이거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이게 그리스도인이에요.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인 것입니다. 우리 좀 그러고 살아야 되지 않겠어요? 세상이 두려워 떨 때에, 불안하고 공포에 쌓여 있을 때 우리가 선포하는 거예요. 나가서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일을 다스리십니다. 하나님께로 오십시오. 그러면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담대하게 평안 가운데, 기쁨 가운데 우리는 살아갈 수 있습니다. 환경은 똑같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이 바울처럼 이렇게 담대하게 선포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향해서 메뚜기같이 살지 말고 세상은 내 밥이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 우리 이렇게 좀 선포하고 이 사도 바울처럼 당신의 생명 하나님이 보호하십니다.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와 여러분이 세상을 향하여 이렇게 선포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41장 10절 마지막으로 한번 읽고 끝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약속의 말씀 때문에 힘이 납니다. 주님을 바라봅니다. 의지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두려워하고 불안하고 공포에 빠져 있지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귀한 약속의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오늘도 세상을 향하여 외치기를 원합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렇게 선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말씀 생각하시면서 두려워 말라 같이 찬양드립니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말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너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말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두 손 높이 드시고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주님은 나의 산. 아멘, 아멘, 아멘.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아멘, 아멘. 우리 성도님들은 주 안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가진 사람은 그 약속을 믿을 때 그 약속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어떤 환경 속에서도 우리 주님께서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우리 주님이 말씀하셨으면 그 약속을 믿는 그 사람에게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을 입으라. 새 사람을 입는다는 것은 이 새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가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새 사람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새 사람답게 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령을 근심시키지 말라는 거죠. 성령께서 감동을 주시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주신 그 약속을 믿고 사는 삶이 바로 하나님의 언약을 가진 백성입니다. 그러니까 세상 사람과 우리와 다른 점은, 세상 사람은 하나님과의 언약이 없어요. 그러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분명한 언약을 가진 백성입니다. 우리는 이 약속 붙들고 끝까지 믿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손을 가슴에 모으시고 몸이 아픈 분들 아픈 곳에 손 얹으십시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되었는데 부끄러운 옛 모습, 옛 생활 방식에 묶여서 성령을 근심케 하는 일이 없도록 날마다 새 사람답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닮아가기를 원합니다. 성령을 근심케 한 일들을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 충만받지 않고서는 새 사람답게 살 수 없겠사오니 성령의 은혜를 간구하오니 성령 충만함을 부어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심령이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약속을 붙들고 날마다 주님의 그 언약이 이루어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나는 네 하나님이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시는 그 언약을 확실히 붙들고 주님의 그 손에 붙들려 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 소멸될지어다. 연약한 육신들 이 시간 만져 주옵소서.
병상에서 특별히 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돼서 투병하는 분들 우리 주님께서 깨끗이 치유하여 주시고 속히 예배당에 나와서 마음껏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시고, 또 암병 때문에 그리고 불치병 때문에 정말 힘들고 어려운 투병하는 분들 구체적으로 안수하여 주사 암세포가 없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통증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못 고칠 병이 없는 능력의 하나님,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새 힘을 부어 주시옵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간절히 간구하는 성도들에게 성령의 불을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하셨다고, 하나님께서 치유해 주셨다고, 응답해 주셨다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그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 충만하신 은총이 환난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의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항상 새 사람을 입은 성도로 새 사람답게 성령님을 기쁘시게 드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리는 삶이 되길 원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이제 기도하실 자리 잡으시고 기도하실 때 VBS 여름 성경학교를 위해서, 우리 자녀들 교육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크라이나 땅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GMI 선교사님들 위해서, 또 몸이 아픈 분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주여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아버지.